때는 바야흐로 이천십육 년 겨울방학. 이제 막 초등학교 이 학년이 되던 잼민이 제옹은 유튜브에서 하나의 게임을 발견하게 되는데, undertale! 감성을 자극하는 브금과 미쳐버린 스토리, 그 모든 요소들이 그 당시에 저와 모두를 열광시켰지만 그중 가장 저를 미치게 했던 건 바로 와! 샌즈! 당대 초딩들을 모두 홀렸던 마성의 뼈다귀 샌즈. 어린 날에 저는 그 뼈다귀를 보고 한 가지 꿈이 생겼었습니다. 와, 저거 마콜 만들면 재밌겠다. 는, 예, 뭐 당연히 실패했겠죠. 그땐 돈도 없고 기술도 없었으니까. 하지만 지금의 저는 이 수많은 작품들을 만들면서 쌓인 경험과 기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크에서 모드 없이 샌즈를 만들어서 어릴 적에 저에게 선물을 해주려고 합니다. 스킬은 뼈공격, 가스터블래스터, 중력조작, 그리고 밸런스 조절용 스킬 하나에서 이렇게 네 개 정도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스킬 아이콘을 먼저 만들어줬고요. 그 제 나름대로 밸런스 맞추려고 심판이라는 스킬을 만들었는데요. 스킬을 쓰면 종이 세 번 치고 파란색 하트가 생기면서 다른 스킬들이 생기는데 폐기됐습니다. <laughs> 그 이게 좀 예외도 많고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 대신 이 뼈 공격은 진짜 제대로 만들어 볼게요. 아, 원래는 뼈 날리는 것만 만들려고 했는데 제가 아까 스킬을 하나 폐기했잖아요. 그래서 스킬을 하나 추가해야 될 것 같거든요. 뼈 공격 패턴을 하나 더 만듭시다. 우선 뼈 모델링을 먼저 해줬고요. 이 뼈가 제 근처에서 소환되고, 엥? 음, 미리 보기가 있는 쪽으로 날아가게 만들었습니다. 아, 조금 임팩트가 없는 것 같은데 살짝 뼈를 늘려볼까요? 오, 확실히 낫죠? 실제로 빨라진 건 아닌데 뭔가 더 빠른 느낌이네? 여기다 소리 입혀주면 뼈 날리는 건 완성했고, 이제 추가한 패턴, 뼈가 솟는 것도 만들어줄 겁니다. 스킬 미리 보기에 맞춰서 뼈가 튀어나오게 했는데요. 아, 아, 어, 어, 어! 아니, 어! 아, 예, 버그가 나서 고쳐줬습니다. 아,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이건 다 고쳤는데 이게 조금 부자연스럽죠? 불규칙적으로 나오게 바꿔볼게요. 어우, 랜덤 넣으니까 확실히 농작물 같진 않다. 좀 귀찮긴 한데 원래 이런 사소한 게 퀄리티를 만드는 거 아니겠어요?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다락문 소리 넣어주면 뼈 공격은 완성입니다. 다음은 가스터블래스터. 캬, 이게 진짜 잼민이의 심장을 울리는 스킬인데 바로 모델링부터 해줍시다.
오, 잘 나왔는데? 여기에 레이저를 만들어줄 건데 이런 거 만들 때 바깥쪽 큐브를 뒤집어 주잖아요? 그러면은 꽤 예쁜 레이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나름 꿀팁이죠? 이제 레이저를 발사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신호기 소리랑 브리지 소리 섞어서 넣어주면 가스터 블래스터도 완성입니다. 다음은 중력 조작인데요. 이거는 뭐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 파란색 하트랑 화살표를 그려주고 폰트에다가 입혀줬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꼭 폰트에다가 입혀줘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 see-through라고 벽이나 entity를 뚫고 보이게 하는 태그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text display만 가능해서 폰트 resource pack을 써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이러니까 진짜 느낌 있죠? 다음은 이 화살표가 제가 보는 곳에 맞춰 돌아가게 해줄 건데요. 어, 네, 일단 제가 이거 소환할 때 투명 갑옷 거치대를 같이 소환했었거든요. 제가 바라보는 곳을 갑옷 거치대가 보게 하고, 보게 하고, 어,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각도를 구해야 될 것 같은데. 벡터 내, 뭔데 이게? A, B, 코스, 일단 해볼까? 어? 어? 아, 어... 제발. 오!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와! 진짜 미쳤다! 오, 미쳤다, 진짜. 캬! 와, 진짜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했지, 이거 내가? 이제 여기에 아까 넣어놓은 갑옷 거치대가 보는 곳으로 대상을 날려주면 모드 없이 만든 샌즈 완성입니다. 자, 이번엔 피브이피 할 거야. 오케이?
막 너가 막 원거리 총 들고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님, 아님. 총은, 총 아님. 뭐 필요한 거 없어?
뭐 황금사과 이런 거?
오케이?
어, 왜 이걸 그냥 두지? <laughs>
야, 주민 좀 시끄럽다.
소리가 좀 커?
어, 죽여봐.
아, 오케이 오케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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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아, 잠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어, 잠깐만. 아, 잠깐 왜 이렇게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어?